이쪽으로 수필했습니다. 자, 그리고 한의를 역입하고 방향전환, 방향전환, 약간 재필로, 그리고 다시 약간 돈필로 이쪽으로 완전히 또 방향전환해서 수필합니다. 그래서 이 각도를 딱 만들어주고요. 위에는 거의 평, 아랫부분은 약간 이러한 곡선이 나옵니다. 구양순에선 구성궁예천명 팔십세 번째 시간입니다. 아들자, 가로알, 성인성, 사람인, 어조사시, 큰덕, 윗상, 미칠급 이렇게 여덟 자를 공부합니다. 오늘은 조금 쉬운 액이 많은데요. 실은 쉬운 액이 더 어렵습니다. 차라리 복잡한 거 오히려 더 편할지도 모릅니다. 그러면 한자 한자 쓰면서 또 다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건 좀 노봉으로 약간 내려와서 바로 이어갑니다. 자, 여기서도 이 갈고리는 완전히 붓을 모으면서 서서히 중봉으로 수필해야 됩니다. 자, 이런 부분도 보면 앞에보다 뒤에 가면 약간 강한 맛이 납니다. 여기서도 이쪽으로 딱 수필해 줘야 됩니다. 자, 이런 부분에 가서 완전히 각을 먼저 만듭니다. 그리고 방향전환, 방향전환해서 중봉이 되면 그대로 운필합니다.
요런 작은 획 정말 어렵습니다. 작은 획이지만 한일 하듯이 똑같이 해줘야 됩니다. 한일 하듯이. 정말 요런 획은 이런 획보다 더 정성을 들여야 됩니다. 계속 재필러요. 재필해 놓으면서 방향전환, 방향전환합니다. 자, 이 부분 여기서 전, 절, 전절해도 되고 절, 전, 절, 전해도 됩니다. 절, 전, 절, 전, 절전해서 중봉으로 수필합니다. 선절을 하게 되면 강하고요. 선전을 하게 되면 약간 부드럽습니다. 살짝 살짝 방향전환하고 완전히 방향전환. 자, 가는 방향이 조금 다릅니다.
이쪽으로 수필했습니다. 자, 그리고 한의를 여깁하고 방향전환, 방향전환, 약간 재필로, 그리고 다시 약간 돈필로 이쪽으로 완전히 또 방향전환해서 수필합니다. 그래서 이 각도를 딱 만들어주고요. 위에는 거의 평, 아랫부분은 약간 이러한 곡선이 나옵니다. 이 끝부분은 항시 요거 뾰족하게, 요 뾰족하게 중심이 잡혀야 됩니다. 이런 중심이 잡, 그래서 제가 자꾸 독사꼬리 강조하는데요. 이런 중, 즉 말해서 한쪽 이래 되면 안 된다 이 말이죠. 여기는 이래 둥글고 여기 가서는 안 된단 말이죠. 항시 삼각형 형태. 요 딱 자르면 삼각형이 돼줘야 됩니다. 팔십세 번째였습니다.